x제곱 플러스 y제곱 구라는 원하고요. 요런 직선이 있는데 잘린 현의 길이가 사래. k를 구하래. 그래야죠. 봐봐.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영 콤마 영이야. 그리고 반지름이 삼이야. 근데 현에, 어, 직선을 그렸는데 현이 생겨야 되니까 이렇게 자르자고. 생기게 잘라야죠. 그래야죠. 현의 길이가 사인데 그럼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여기가 이란 얘기고 여기도 이란 얘기네. 그럼 이거는 몇이야?
삼,
삼이죠. 여기 반지름은. 그러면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가 몇이야?
루트 오,
루트 오네. 끝난 거 보이니?
네.
어떻게 풀어요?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과 누구와?
영 콤마 영과
영 콤마 영과 뭐가?
거리가 루트 오.
거리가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럼 k 몇 개 나올까?
두 개요.
이렇게 지날 수도 있잖아. 두 개가 나올 겁니다. 다음 다시 다 풀어보시고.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시오. 어? 공통현의 방정식이 뭐라 그랬죠? 빼면 된다 그랬지. 봐봐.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한번 보자고. 원이 하나가 이렇게 돼 있고 하나가 이렇게 돼 있어. 고쳐볼까요? 예? x 더하기 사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육 플러스 구 이렇게 되니까 몇이니?
이십
이십이죠. 얘가 이십 이렇게 되니까 어, 여기가 영 콤마 영이라고 쓸게. 얘가 더 크니까 차이 별로 안 나지만 여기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 콤마 삼 이렇게 되고, 자, 이직선 구할 수 있죠. 이직선 어떻게 구해?
빼
빼면 된다고. 여기가 빼기 이십오는 영으로 바꾸고 여기에서 여기를 빼버리자. 그러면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여기서 여기 빼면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없어지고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고 몇이니?
삼십
플러스 삼십은 영. 아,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십오는 영 이렇게 됐어. 이게 뭐니? 바로 요놈입니다. 내가 필요한 거는 뭐니?
길이
이 길이가 필요한 거죠.
그쵸? 그래서 아, 얘하고 거리 구하는 게 좀 더 쉬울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수직 이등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길이를 한번 구해볼까? 이 길이 얘하고 누구하고? 영 콤마 영하고 십육 더하기 구분의 절대값 십오 이렇게 되네? 오분의 십오니까 삼. 여기가 삼. 그럼 이거 몇이야 이거? 이거잖아 이거.
오,
오. 그럼 여기 몇이니?
사,
사. 여기도 사. 그래서 현의 길이가 몇이야? 팔. 그림까지 정확하게 나와야 돼요. 이 문제는 아까 과제에 있던 문제네. P라는 점이 있는데요. P라는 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이렇게 생긴 원이 있어요. 접선을 그었, 이쪽으로 그을까? 접선을 그었습니다. 접점을 T라고 할 때 지금 피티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거네. 요점의 좌표가 중심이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고요. 요 길이는 수직이 되면서 반지름이니까 루트 이 이렇게 되죠. 뭐를 구할 수 있어요?
길이.
그림 그려놓으니까 이 길이 그려지잖아. 그죠? 마이너스 일, 사, 삼 빼기 일이니까 사, 루트, 아, 여기가 루트 팔이야. 그러면 엘제곱 플러스 이는 팔, 엘제곱은 육, 따라서 L은 루트 육. 뿔마라고 쓰지 마. 길이야.
네.
두 원의 공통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시오. 얘는요, 예전에 중삼 때 나오던 거야. 중삼 때는 저렇게 원의 방정식으로 나오지 않고요. 그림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저렇게 식으로 나와. 그림은 그려주면 되겠죠? 요거 들어 그냥 설명 좀 이따 풀고. 공통 외접선이 뭔지는 알아요?
네.
어? 공통 외접선이 뭐냐? 자, 그러니까 일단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게 공통 외접선이고요. 두 개 그을 수 있네? 이렇게 긋는 것이 내접선이야. 공통 내접선. 그러니까 요거 이제 두 원의 위치관계를 통해서 얘기할 수 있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원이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좀 더 크게 그릴까? 여기가 뭐죠? 큰 원이 이거니까 오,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 작은 원 요렇게 그려볼게. 이것이 몇이야? 마이너스 일, 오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공통 외접선은 어디 구하는 거냐면 이렇게 그었을 때, 자, 이렇게 수선, 수직이 될 거고 수직이 될 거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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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구하는 겁니다. 저는 공통 외접선의 길이가. 그러니까 이제 그림만 그리면 돼. 그림이 잘 안 그려지면은 문제 못 풀어요. 자, 이제 그림만 그리면 되는 게 뭐냐면 봐봐, 여기가 몇이니?
일,
일이고 여기는 몇이야?
삼,
삼이야. 그리고 이 점의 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이 길이 구할 수 있죠?
넷,
오 빼기 마이너스니까 삼십육 플러스 삼십육이야. 루트, 루트 칠십이, 육 루트 이네? 여기가 육 루트 이야. 근데 뭐를 구하래?
D,
D를 구하래. 어떻게 그릴까요? 이 D는 자, 이 점에서요. 얘랑 평행하게 쭉 이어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생긴 놈이 직사각형이죠, 지금?
넷,
여기가 D니까 여기도 D야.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죠. 여기 삼이었으니까 여기가 몇이니?
이,
여기가 이가 되는 거죠. 여기가 수직 이렇게 된 거고, 이제 요 놈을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돼. 칠십이는 사 플러스 D제곱. 아, D제곱은 육십팔. 따라서 D는 루트 육십팔. 사 일은 사, 사, 칠, 아, 이 루트 십칠 이렇게 나오죠. 이 문제를 못 푸는 친구들은 그림을 못 그리는 친구입니다. 자, 좀 전에 공통 외접선, 이번에는 공통 내접선.
네,
큰 거, 얘가 반지름이 이 루트 이고, 작은 거, 얘가 반지름이 루트 이야. 내접선이니까 여기 이렇게 공통 접선인데 안쪽으로 접한다고. 그래서 내접선이야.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중심이 있고요. 여기 이거 지금 수직 수직되게 좀 잘 그려주세요. 깔끔하게. 요놈의 좌표는 몇이야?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고 요놈의 좌표는 이 콤마 오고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오,
이제 중심하고 중심 사이의 거리 이게 몇이니? 구 더하기 오 빼기 일이니까 십육 이렇게 돼서 몇이야?
오,
여기가 오야, 오.
내가 구하는 거 어디야? 공통 내접선이니까 여기야, 여기. 맞죠? 이거를 아까는 이쪽에서 이렇게 잘라서 올라갔는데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어, 여기가 지금 루트 이고 여기가 이 루트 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얘랑 마찬가지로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올 거야. 그대로. 여기가 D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여기 길이가 이 루트 이네. 그리고 어떤 삼각형을 보냐면 이 삼각형을 볼 겁니다. 봐봐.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지금 D죠? 이거 여기는 몇이니? 이 루트 이 루트 이니까 삼 루트 이고 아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오 이렇게 구해놨잖아. 그러면 D제곱 플러스 십팔은 이십오가 되고요. D제곱은 칠. 따라서 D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니? 없니? 이거잖아, 결국은.